그때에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이는 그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의사소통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손이나 또한 몸짓이나 또한 입으로 말로 통해서 자신의 생각이나 뜻을 서로 간에 전달하며 소통을 하죠. 그래서 이 소통이란 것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 우리는 종종 많은 것을 고려할 때가 있습니다. 상황이나 환경, 그리고 소통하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 등 생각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죠. 이것 또한 나만 홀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상호간에 이루어지기에 우리는 고려할 것을 많이 있음에도 충분히 이야기하고 또한 생각하고 서로 소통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소통을 하기 위해서 지혜로워야 합니다. 믿는 공동체 안에서도 그렇고 믿지 않는 세상 속에서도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분을 먼저 기억해야 하고 그에 맞는 표현과 그리고 상호 간의 소통을 위한 지혜가 필요하게 된 것이지요. 왜냐하면 내가 곧 교회이고 내가 곧 복음의 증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러한 소통을 매우 잘한 다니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는 왕의 근위대장인 아리옥과의 대화 속에서 나타나고 있고 또한 이어지는 왕과의 대화 속에서도 이러한 모습이 매우 잘 나타나 있습니다. 본문이 일어나는 이 순간은 매우 위급한 그리고 급박한 순간이었습니다. 본문의 앞절들의 내용을 잠시 살펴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게 되었고 그 꿈으로 인하여 번민하고 잠을 이루지 못하게 되자 이것들을 해석할 것을 모든 지혜자들에게 박수와 무당, 술사들에게 모아놓고 명령을 하였지요. 하지만 그 누구도 그 왕의 꿈을 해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왕에게 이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불가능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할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에 왕은 격분하게 되었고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왕의 이러한 명령에 따라서 근위대장인 아리옥이 급하게 움직이기 시작했고 이때 다니엘이 아리옥을 만나 이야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 즉 아리옥과 소통을 하게 된 것이죠. 성경은 이때 다니엘의 말을 십사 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슬기로운이라는 단어가 가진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 맛있는, 맛보는 이런 표현이 있는데 이를 해석해 보면 분별, 판단, 이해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즉 다니엘이 아리옥과 만나는 그 상황 잘 판단하였고 분별하여서 아주 적절하고 아주 흡족한 말을 했음을 알 수가 있죠. 이러한 흡족한 말로 전후 사정을 듣게 됐고 그리고 다니엘은 다시금 왕의 앞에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당시 왕의 앞에 나아가는 것은 매우 두려운 일이었죠. 하지만 다니엘은 그 왕 앞에 나아가 말을 하였습니다. 지금 왕의 상태는 매우 흥분돼 있고 격분한 상태인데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라고 명령한 그 왕의 심리가 어떠했겠습니까? 분노하고 있었고 모든 자들에게 실망이 극에 달았던 상황이었을 텐데 다니엘은 담대하게 그 앞에 나아갔고 왕의 앞에서 말을 하였죠. 그 말은 시간을 달라라는 부탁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자신도 그 자리에서 죽을 수도밖에 없는 일이 생길 수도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앞에 나아가 말을 했습니다. 간략하게 기록되어 있는 이 짧은 말씀이지만 이 한 구절 속에는 다니엘의 담대한 마음과 확신에 찬 말이 내포되어 있음을 우리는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다니엘의 담대함과 확신에 찬 말은 왕에게 신뢰를 얻었고 그로 인하여 시간을 벌게 되었습니다. 같은 말이었지만 다른 지혜자들의 말은 자신들의 생명을 잃게 만드는 말이었고, 같은 말이었지만 다니엘의 말은 생명을 살리기 위한 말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지혜로운 소통은 사람의 생명까지도 바꿀 수가 있다는 것이었죠. 이 소통은 쉽게 생각하면 말 또는 혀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이 악독, 악이 가득하고 독이 죽이는 독이 가득한 이 혀를 잘 사용했고 지혜롭게 사용했고 결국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길을 열게 되었습니다. 왕과 소통하게 되었고 자신이 원하는 상황을 또한 허락받게 되었죠. 아마도 다니엘은 확신에 찬 말로 왕을 설득했을 것입니다. 다니엘의 말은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불가능합니다. 라고 말했던 왕의 심기를 불편하게 말했던 그 다른 지혜자들과는 반대되는 말로써 왕에게 귀를 기울이게 만들고 왕에게 마음을 움직이도록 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다니엘은 지금 이 상황을 매우 잘 판단하고 있고 또 확신에 찬 말로써 왕과 소통을 하였다는 것이죠. 그 확신의 말은 꿈을 해석할 수 있으니 필요한 건 시간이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왕은 이를 옳게 여기게 되었고 모든 지혜자들이 할 수 없다 하는데 다니엘은 할 수 있다 하니 시간을 허락한 것이지요. 그렇다면 다니엘은 이 확신을 어디로부터 얻었을까요? 다니엘은 그 확신을 하나님께로부터 얻었습니다. 다니엘은 그 상황과 환경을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생각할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었는데 그 생각할 수 있는 지혜와 상황과 환경을 볼 수 있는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할 수 있다는 확신과 믿음이 있는 자였죠. 그리고 이러한 믿음은 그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말로 나타나게 되었고, 그리고 그 말은 이제 현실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서 다니엘이 갖고 있는 담대함 그리고 확신과 이 지혜가 어디로부터 오는지를 깨달아야만 합니다. 사람의 마음을 잘 헤아려 <clears throat> 그 상황을 잘 넘기는 말, 거짓말을 하더라도 그 상황을 모면할 수 있는 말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다니엘의 지혜와 그리고 확신이 공급되는 곳이 어디인지를 깨달아야 한다는 말이죠. 그 지혜와 그리고 확신의 출처, 시작, 공급처는 바로 우리 하나님 되십니다. 우리는 지난 수요 집회, 저녁 집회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고 많은 것을 깨닫고 결단하는 은혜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경험하게 되었죠. 그 기도가 바로 하나님과의 소통입니다. 그분과의 바른 소통으로 인해서 그분의 뜻을 알고 그리고 깨닫게 되고 그를 통해 주시는 확신과 믿음으로 은혜로 이 땅을 살아가며 또한 이 땅의 것들과 소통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통을 이루는 과정 가운데 죽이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일로 우리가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또한 통하고 있는 사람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즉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동역자들이 있는 사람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왜 우리가 한 공동체로 모이게 하셨을까요? 왜 우리에게 기도의 중요성을 깨닫게 하시고 기도하는 교회로 나아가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을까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교회, 그리고 그로 인한 확신과 지혜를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받아 얻어서 이 세상과 소통하며 증인된 교회가 되게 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이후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보여주셨고 이 땅에서 풀어야 할 답을 깨닫게 하시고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른 소통에 대한 결과이지요. 그리고 이 바른 소통에 대한 결과는 다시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응답받은 결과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고백을 하였습니다. 이 하나님을 찬양함이 하나님과의 소통을 더욱더 견고하게 할 것이고, 그리고 그 견고함은 더욱더 바른 소통으로 이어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바른 소통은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며 영혼들과 함께 생명을 살리는 소통을 이끌어내게 될 것입니다. 왜 기도해야 합니까? 내가 누구인지 알기에 하나님과의 바른 소통을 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우리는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소통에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확신과 지혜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예배자로 또한 증인으로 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소통, 그 기도의 자리에 날마다 나아가 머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또한 그분께서 공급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또한 지혜와 확신, 믿음을 통해서 이 세상 속에서 증인된 삶으로 살아갈 때에 생명을 살리는 소통을 하는 복이 있는 또한 은혜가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믿음과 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깨닫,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과 소통하며 이 땅에서 해야 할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주시는 지혜와 은혜로서 이 땅에서 소통하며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눈이 머무는 곳은 나의 슬픔과 고통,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볼 때에 난 알았네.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좋은 치료자, 그의 손길이 닿는 곳은 나의 상처와 아픔, 영원히 흐를 것 같았던 눈물 다 멎었네. 예수 나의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어떤 어려움도 깊은 절망도 수많은 괴로움과 슬픔도 주로 인하여 모두 지워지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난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나 노래하리라. 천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치료자.